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에 수출했던 바라카 원전 기억하시죠? 모두 네 기를 수출했는데 지난해 사월 일 호기를 시작으로 올해 이 호기가 상업 운전을 시작했습니다. 또 삼 호기와 사 호기도 각각 내년과 그 다음에 가동됩니다. 이 한국형 원전이 폴란드에 수출됩니다. 이창양 산업부 장관과 야체크 사신 폴란드 부총리가 시월 삼십일일 서울에서 원전 개발 계획 수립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얼마 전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폴란드 원전을 수주했는데 그건 정부 주도의 육 기가에서 구 기가와트 가압경수로 여섯 기 건설 사업이었고요. 이번 건은 폴란드의 기존 원전 계획을 보완하는 민간 추진 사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폴란드 퐁트누프 지역에 원전 두 기에서 네 기가 건설되는 사업인데요. 에이, 엠오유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신 부총리가 본계약 체결 가능성은 백 퍼센트라고 했습니다. 믿어볼 만하죠. 에이피알 천사백의 특징은 안전입니다. 삼 세대 원전 모델로 내진 설계와 다중 안전장치를 통해서 기존 원전보다 중대사고 발생률을 만 분의 일에서 십만 분의 일로 낮췄다고 하는데요. 유럽에서도 한국 원자력 기술을 인정받은 겁니다. 자, 이를 계기로 더 많은 수출 성과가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에스엔뉴스였습니다.